오늘은 마곡 식물원을 갑니다. 마곡 식물원입니다. 마곡 식물원. 와, 날씨가 이래가지고 말이지. 지금 안개 때문에 날씨가.
미니 그거 사고 왔습니까? 미니 딱 이 여기 내가
운동하러 오셨나요? 주재원이 어디야?
주제와 곰돌이가 벌을 쓰고 있습니다. 는 아니고 훔쳐보고 있어, 안쪽을. 곰돌이가 훔쳐보는 안쪽이 어떤지.
오, 예쁘다. 오, 식물들 저기 막 지금 공기 주는 거 이파리 막 날린다 저게. 저 밑으로 저리 애들 들어가는 것 같은데.
지금 9시 15분 정도라서 아직 못 들어가고 있어. 지금 발가락 끝이 벌써 시리고 있는데.
엄마 건강히 잘 찍어야 되겠다. 저 의자는
추우면 어쩔 수 없지 뭐.
안에 꽃도 막 피가 있고 이래.
그래, 딱 엄마 취향에 맞는 데 왔다 그래. 그래도 안에 들어오니까 좀 따뜻하다. 인포메이션. 언어가 굉장히 다양하네.
남자가 진짜
들어가보자 여기.
어.
어, 저기 저기.
한번 보자. 나중에 보자. 시계 같은 거 다시 만들 수 있고 이러면 될게.
거기 아빠 앉아 앉아.
야, 아이가 이런 거.
어.
괜찮다.
아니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이거 그냥 꽂아놓은 거야.
이거 봐. 되게 예뻐.
색깔 들어가는 거 아니야?
뭐 담궈놨어.
오, 예쁘다, 여기.
책이 예뻐요.
예쁘다.
잘 꾸며져 있습니다.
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해서 마비 같은 거 잡는 건가 봐.
와, 씨, 기말 1등이야. <laughs> 야야, 기다려. 살 찍어, 살 찍어.
아!
어머. 야, 야, 저거 내가 찍혔어, 내가 찍혔어. <laughs> 내가 찍혔어.
아니?
나올 땐 안 찍으시고요. 주재원 갈 때는
와. 너무 커, 이거 봐.
움직이네.
바나나. 열렸어. 우와.
이거 많이 또 틀리는 거야. 진짜
오, 완전 예쁘다. 와, 꽃 진짜 예쁘다. 색깔 와, 미쳤어. 와, 완전 정글이다, 정글.
위에부터 가볼까?
와.
엄마랑 아빠
뭐야, 그?
거 보이.
스피커에서 새소리가 나고 있어.
저쪽에서는.
너무 잘 어울린다.
그건 활짝 다 피는 기고, 덜 피는 기고.
오, 예쁘다.
사람은 식물이다.
오, 여기 되게 이쁘다.
그죠?
오, 나무 진짜 크다.
이 아저씨 너무 진짜.
우와. 내가 좋아하는 새.
뭐예요, 짜증나.
새.
이렇게.
와우. 예쁘다. 와, 꽃이 너무 신기하게 생겼다.
꽃 요런 게 지금 꽃이다, 이런 거. 너무 신기하다, 야.
우와.
햇불 생강.
햇불 생각?
햇불 생강.
햇불 같이 생겼다.
이거 원래 생강나무 저리 생겼거든.
생강? 여기 지금 다 사람 사진 찍으려고 기다리고 있어. 아, 포토 스팟이랑 포토 스팟도 많고 애기들도 되게 많고 가족들
따뜻하니 좋네. 너무 많아.
야, 저 위로 올라가 봐야 된다.
단위로 어르신들하고 놀러 온 데가 되게 많네.
아, 다 가는 길이 있다고, 아주머니야.
아, 빛 때문에 더 밝게 나오잖아. 이거 진짜 생강? 너무 작다.
원래 근데 이렇게 작아, 이렇게. 뭐야?
확실히 지중해가는 분위기가 다르다. 나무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. 머리털 같아. 달팽이가 여기 왜 있어? 심지어 달팽이 되게 징그럽게 생겼어. 예쁘다.
나무 모양 너무 예쁘다. 진짜 완전 봄목인데 세상에 나가지고.
관리를
이봐, 초록색.
어. 그래, 원래 여름에 쳐가지고 저렇게 돼. 저런 오래된 거 안 따니까 저렇고. 지금은 이제 또 날씨 따뜻해 봄 되면 꽃 피잖아, 지금.
와, 여기는 길이 엄청 크다.
색깔이 다르니까 너무 귀엽다. 진짜 예쁘다. 느낌 준다고 지금 스피커가 열일을 하고 있어.
이게 대추 야자인데, 이 쪼름쪼름한 게 이래 열매 맺힌 나타나는 건데, 건강하세요.
대추야자? 대추야자라고 이거?
어.
졸라 큰데 이거 크기 비교가 안 되네. 와, 진짜 크다 이거.
어린 왕자가 있었네. <laughs> 사막 여우하고 어린 왕자.
찍을래.
이 어린 왕자 집이가 아름 이봐라.
너무 예쁘다.
사막 여우, <laughs> 사막 여우 봐라.
왕자님.
조그만 게 똑같아.
리톱스. 스카이워크로 가는 중. 되게 멋있게 생겼다.
미용도 일찍 공부에 뜨겁다. 하더라고.
하더라.
응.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 안 왔다. 우리 지금 다 보이네.
멋있다. 사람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.
그래.
오픈런 했는데. 와우.
아직 역시 적다. 제법 크던데.
말라 죽어서 적은 거 아니야? 어, 맛있겠다. 색깔이 너무 예쁘다, 꽃들이. 진짜 너무 예뻐.
얘 진짜 귀엽다, 이거.
너무 귀엽다. 미쳤다. 진짜 너무 귀엽다.
물이나 막혀서 그래.
얘 키우기 어려워. 끈끈이 주걱. 실제로 완전 처음 봤어, 끈끈이 주걱은. 신기하다. 잠깐의 휴식. 핑크몰리가 어딨어?
이게 말랐는데 이렇게 생겼네.
<laughs> 정말 겨울이라서 다 죽었습니다.
아이고. 말라도 저거 그대로 놔두네.
꼭 꽃이 피고 봄이 오면 오세요.
응, 재밌게 보는 거.